개인파산 절차를 밟다 보면 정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순간이 있죠. 바로 면책 결정이 코앞인데 채권자가 이의신청을 했을 텐데요. 오늘은 이 채권자 이의신청이 대체 뭔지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맞아요. 많이들 걱정하시죠? 그래서 이 이의신청이 정확히 어떤 거고 또 어떤 절차로 진행되는지 제대로 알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이걸 알아야 우리가 자신감을 갖고 딱 대처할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게 뭐 새로운 재판을 열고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채권자가 판사님한테 이 채무자한테는 면책해주면 안 될 만한 이유가 있어 보이니 이 부분을 좀 더 꼼꼼히 조사해주세요 하고 자료를 내면서 요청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여정은 이렇습니다. 채권자가 이의를 제기하는 순간부터 시작해서요. 법원은 어떻게 판단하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마지막으로 꼭 알아둬야 할 주의사항까지 총 5단계로 나눠서 차근차근 짚어볼게요. 그럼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해볼까요? 도대체 누가 어떤 자격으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신청서에는 뭘 담아야 하는지 그 기본 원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법조문을 보면요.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주체는 이렇게 채권자, 파산관재인, 그리고 검사 세 부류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현실은 이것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네, 실제로 법원에서 벌어지는 상황을 보면요. 파산관재인이나 검사가 이의 신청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는 채권자의 이의 신청에만 집중해서 대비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요. 채권자가 그냥 아, 나 저 사람 빚 탕감해주는 거 반대요. 이렇게 감정적으로만 말해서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반드시 이 세 가지, 즉 서면으로 법에서 정한 사유를 들어서 증거까지 첨부하는 이 엄격한 절차를 따라야만 효력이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냥 저 사람 씀씀이가 해펐어요 라거나 성실하지 않아요 같은 도덕적인 비난만으로는 안 되고요. 법에서 딱 정해놓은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하는 구체적인 사실을 증거와 함께 제시해야만 합니다. 이 면책 불허가 사유가 뭔지는 저희가 다음 시간에 아주 자세히 다뤄드릴게요. 자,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의 신청이 딱 접수됐습니다. 그럼 법원은 이걸 어떻게 다룰까요? 다음 단계인 법원의 심리 절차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법은 채권자의 주장도 들어보고 또 채무자인 여러분의 반박도 들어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양쪽의 이야기를 다 듣고 판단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그 의견을 듣는 방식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바로 이 두 가지 방식인데요. 채권자가 꽤 구체적이고 신빙성 있는 증거를 냈다면 판사는 날짜를 잡아서 양쪽을 다 법정으로 부릅니다. 이게 바로 기일 지정이고요.
반면에 이의신청 내용이 좀 애매하거나 증거가 부실하다 싶으면 굳이 법정에서 만날 필요 없이 서류만으로 판단을 내리기도 합니다. 이걸 서면 심리라고 하죠. 결국 제출된 이의신청의 퀄리티에 따라 판사가 방식을 결정하는 겁니다. 자, 이제 드디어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채권자의 공격이 들어왔을 때 채무자인 우리가 어떻게 효과적으로 방어하고 반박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절차는 간단합니다. 먼저 법원에서 채권자가 낸 이의신청서 복사본을 보내줄 거예요. 그럼 그걸 꼼꼼히 읽어보고 상대방 주장을 하나하나 반박하는 반론서라는 걸 작성해서 법원에 내면 됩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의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히고 상대 주장에 맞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회인 거죠.
이걸 뭐라고 생각하면 쉽냐면요. 일종의 서면 배틀 같은 거예요. 채권자가 서류로 공격하면 우리도 서류로 반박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상대가 재반박을 해오면 우리도 다시 재재반박을 하고 이렇게 몇 차례 서류가 오고 간 뒤에 판사님이 최종 결정을 내리는 거죠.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중요한 몇 가지 특별한 상황들을 짚어볼 건데요. 특히 많은 분들이 헷갈려서 치명적인 실수를 하는 취하 문제, 이거 확실하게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용어가 비슷해서 헷갈리기 쉬운데 여기서 하는 작은 실수가 사건 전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거든요. 자, 보세요. 면책 신청 취하와 파산 신청 취하는 완전히 다릅니다. 면책 신청만 취하하는 건 가능해요. 그러면 파산자 신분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나중에 다시 면책을 신청할 기회가 생깁니다. 하지만 파산 신청 자체를 취하하는 건 일단 파산 선고가 내려진 후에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이걸 모르고 파산 신청을 취하려고 시도하면 그냥 빚 탕감 받을 기회만 날리는 셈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원본 자료에서도 아주 강하게 경고하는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둘을 헷갈려서 아, 그냥 이번 신청은 다 없던 걸로 하고 나중에 다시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안 됩니다. 파산 선고가 한번 내려지면 파산 신청 자체를 취소하는 건 불가능한 선택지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럼 이런 안타까운 경우는 어떨까요? 만약 절차가 한창 진행 중인데 채무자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되면 남은 절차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기에 대해서 법은 아주 명확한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요. 빚을 탕감받을 권리, 즉 면책권은 그 사람 개인에게만 주어지는 고유한 권리입니다. 그래서 상속이 되질 않아요. 따라서 채무자가 사망하는 그 순간 면책 절차는 자동으로 즉시 종료되고 사건은 그대로 종결됩니다. 가족에게 그 절차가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네, 오늘 이렇게 채권자 이의신청 절차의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이제 좀 감이 잡히시나요?
이 절차를 이해하는 게 첫걸음이라면 다음 단계는 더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채권자가 실제로 어떤 이유를 들어서 여러분의 면책을 반대할 수 있는지 법에서 정한 면책 불허가 사유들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